왼쪽이 청소 전이고 오른쪽이 청소 후라는 건 그냥 딱 봐도 아시겠죠?
모노아이 TV.
안녕하세요, 모노아이TV입니다. 예전에 제가 베이킹소다로 가스렌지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훨씬 간편하지만 아주 효과적인 방법으로 이 가스렌지를 청소해 볼 거예요. 제가 이번에 청소하고자 하는 녀석은 반드시 상판이 유리로 된 가스렌지여야 하는데, 물론 유리로 된 인덕션 렌지도 동일한 방법으로 청소해 주시면 아주 편리하답니다. 특히나 세제로는 정말 안 닦이는 굳은 이물질 부분에만 활용하셔도 아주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하지만 정작 오늘 청소하려고 하는 주 타겟은 이 유리 상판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분리해서 자주 닦게 되는 이 냄비 받침도 아니랍니다. 오늘 청소할 녀석은 가스렌지에서 가장 청소하기 어려운 부분, 바로 은빛 찬란해야 하지만 항상 이렇게 오염되어 있는 이 금속 부분이에요. 화구라고도 하죠. 저희 집 제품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데 과탄산소다 같은 걸로 청소하다 보면 제품에 따라서는 변색이 일어나게 되는 바로 그 부분이랍니다. 이 녀석을 닦기 위해서 불필요한 부분들은 모두 분리를 해줬어요. 왼쪽에 있는 이 지저분한 녀석은 지금부터 제대로 닦아볼게요. 오늘 필요한 건 이거 하나랍니다. 제가 예전에 인조대리석 상판 광택 낼 때 사용한 적이 있죠. 바로 네일아트용 스펀지 버프랍니다. 스펀지 사포라고도 하고요. 온라인에서 네일 버퍼로 검색하시면 대략 300원에서 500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살짝 말랑말랑하기도 하지만 보기와는 다르게 정말 사포의 역할을 하는 녀석이에요. 하지만 일반 사포에 비해서는 훨씬 부드러워서 이렇게 손에 문질러 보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때미는 이태리 타올 정도의 느낌? 딱 그 정도의 느낌이 나는 사포랍니다. 그렇다고 진짜 때를 밀 때 사용하지 마세요. 때도 벗겨지긴 하겠지만 껍데기도 벗겨질지 몰라요. 아무쪼록 이렇게 부드럽지만 사포는 사포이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 표면을 갈아내는 역할을 한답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가스렌지 표면에 있는 탄자국이나 오염된 얼룩들을 미세하게 갈아내려고 하는 거고요. 만약 유리같이 경도가 강한 표면이 아니거나 거울같이 사물이 비칠 정도의 광택이 있는 금속으로 이루어진 표면에는 사용을 권장하지 않아요. 광택이 죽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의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가스렌지는 앞에 보이는 가스렌지처럼 광택이 거의 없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금속 화구로 되어 있을 거예요. 다만 가스렌지 상판은 유리 대신 금속으로 되어 있는 제품도 많을 텐데요. 오늘 방법으로 금속 상판을 닦아내진 마세요. 금방은 보기 좋을지 몰라도 철수세미로 닦은 것처럼 나중에는 때가 더 잘 끼게 될 수 있답니다. 이제 닦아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그냥 편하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힘을 많이 들이실 필요도 없고요. 물 같은 걸 묻혀서 닦을 필요도 없답니다.
그냥 오염된 부분에 이렇게 편안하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다만 문지르다 보면 손에 때랑 가루들이 묻게 되니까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일회용 비닐장갑 같은 걸 끼고 하시면 좋아요. 네, 이렇게 문질러 주니까 찌든 때들이 탁삭하면서 다 없어지죠. 드디어 다 문질러 줬네요. 화구를 별도로 분리하지 않아도 이 정도까지는 청소할 수 있답니다. 이제 유리상판도 한번 닦아볼게요. 유리상판 위에는 대체적으로 딱딱하게 굳어있는 기름때나 아니면 음식 탄 찌꺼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가볍게 문질러 주시면 굳어있는 기름기나 탄 얼룩들은 아주 쉽게 제거가 돼요. 하지만 제거하면서 남아있던 기름기 자체가 없어지는 건 아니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키친타올로 닦아줘도 기름 얼룩들은 그대로 남아있죠. 이렇듯 스펀지 사포는 기름때를 제거하기보다는 굳어있는 이물질을 제거하는데 훨씬 더 유용해요. 남아있는 기름 얼룩들은 중성세제 같은 걸로 닦아주셔도 쉽게 닦이지만 저는 보통 소독용 알코올, 다시 말해서 에탄올을 사용한답니다. 키친타올에 에탄올을 조금 적셔준 다음에 이렇게 닦아주시면 기름때 정도는 아주 쉽게 닦이거든요. 제가 중성세제 대신에 알코올을 사용하는 이유는 닦은 다음 다시 물로 닦아주기 귀찮아서인데 광범위한 부분을 닦을 때에는 중성세제가 더 좋겠지만 이렇게 범위가 작은 부분은 알코올로도 아주 간편하게 닦으실 수 있어요. 그것도 아주 깨끗하게요. 기름기를 제거하는 데에는 알코올만큼 간편하고 효과적인 성분도 드물거든요. 물론 과탄산소다도 좋긴 하지만 번거롭잖아요. 아무튼 이렇게 유리상판도 깔끔하게 닦아줬어요. 이제는 마지막으로 티끌 하나도 용납할 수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화구를 분리해서 닦아줘 볼게요. 화구를 자세히 살펴보시면 볼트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집엔 두 개가 있네요. 우선 이 볼트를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돌기 부분을 버터나이프나 끝이 납작한 걸로 살짝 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틈 사이를 이렇게 벌려주면 화구도 쉽게 분리가 된답니다. 보통 주부님들은 가스렌지는 가스를 다루는 거니까 위험하다고 생각하셔서 이런 작업을 두려워하시기도 하는데 이 화구를 분리하는 과정은 가스 공급 장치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기 때문에 가스만 잠궈놓고 작업하시면 특별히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화구를 분리했으니까 이제 닦아줘야겠죠. 먼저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이렇게 움푹 들어간 부분까지 깨끗하게 닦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움푹 들어간 곳까지 깨끗하게 닦고자 하시는 분들은 스펀지 사포를 크기에 맞게 자르셔서 닦아주시면 된답니다. 저는 왜 움푹 들어간 곳까지 안 닦냐고요? 이게 촬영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자세가 불안정해서 꼼꼼히 닦아주기가 쉽지 않아요. 물론 이 부분이 아무리 닦아도 금방 또 오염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깨끗한 것도 좋지만 정신건강이 더 중요하잖아요. 아무쪼록 이렇게 손에 들고 열심히 문질러줍니다. 사실 이 정도만 닦아줘도 몰라보게 깨끗해져요. 하지만 그래도 양심상 움푹 들어간 부분도 성의 표시는 할게요. 지금이 딱 어떤 상태냐 하면 팔꿈치를 책상 위에 대고 글씨를 쓰면 예쁜 글씨를 쓸 수 있는데 팔꿈치를 뗀 상태에서 글씨를 쓰면 글씨가 못생겨지잖아요. 딱 그 상태랍니다. 소위 말해서 자세가 안 나와요. 아무쪼록 그래도 열심히 닦아줍니다. 근데 이게 닦으면서도 완전 반짝반짝하게 닦으려면 꽤 많은 노동력을 필요로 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정도에서 타협했어요. 다시 화구를 원래 위치에 끼워줄게요. 주변에 떨어진 가루들이 있어서 살짝 닦아주고 이젠 풀어놨던 볼트들을 다시 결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불이 잘 켜지는지 확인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덮개를 안 덮은 상태에서 불이 안 켜진다고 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만약 이 상태에서 불이 올라온다면 신고하세요. 불량불꽃이랍니다. 가스렌지는 이렇게 덮개를 덮어준 상태에서 불을 켜야 불이 올라와요. 자, 이제 불을 한번 켜볼까요? 잘 켜지죠? 이제 청소 전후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왼쪽이 청소 전이고 오른쪽이 청소 후라는 건 그냥 딱 봐도 아시겠죠? 은은한 알루미늄 재질이 참 보기 좋네요. 이렇게 전후 모습도 비교해 봤으니까 저는 나머지 화구들도 청소하면서 여러분께 인사드려야겠어요. 오늘도 기쁨 넘치는, 아 참, 분리했던 부품들을 끼우는 건 왜 안 보여주냐고요? 그럼 부품을 끼우면서 인사드릴게요. 이번 주말은 가스렌지 청소와 함께 사랑받는 남편 되세요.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시고요. 안녕.